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코딩 초보 탈출 한번 해보시죠. HTML과 CSS 강좌 그 챕터 34번 HTML data- 사용자 정의 속성입니다. 이번 강의에서 배우게 될 내용. 첫 번째, data- 사용자 정의 속성이란. 두 번째, data- 사용 예시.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네가. 동영상을 본 후에도 정리 복습은 꼭 해주세요. 첫 번째 수업, data- 속성이란? 태그는 원래 지정된 속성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보이시는 것과 같은 거죠. img 태그에는 src라는 속성과 alt라는 속성이 있어요. src에는 반드시 이미지 경로를 담아야 하고 alt에는 대체 텍스트를 담았어야 되는 거죠. 위와 같이 src와 alt 같은 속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발자들이 불편하다고 아우성이었던 거죠. 그래서 W3C가 그럼 너네들이 사용자 정의 속성을 쓸 수 있게 직접 개발할 수 있게 만들어 주겠다라고 해서 개발자가 이제 사용자 정의 속성을 쓸 수 있게 되었던 거죠. 하지만 기존 속성과 겹치면 안 되겠죠? 무슨 의미냐면 A 태그의 href라는 속성은 링크 걸리는 경로가 담기는 속성이에요. 근데 href에다가 저렇게 타겟이라고 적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저렇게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문법을 둔 거죠. 그래서 앞에 접두사 데이터하고 영문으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앞에 데이터하고 가운데 줄을 붙인 것만 사용자 정의 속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 정의 속성 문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명을 쓰고요. 데이터하고 가운데 줄 준 다음에 blah blah 라고 이렇게 쓰신 다음에 값을 써주시면 됩니다. 규칙 첫 번째, 대문자가 포함돼서는 안 됩니다. 규칙 두 번째, 접두사 뒤에 최소 한 글자 이상을 적어주세요. 규칙 세 번째, 단어와 단어 조합일 때는 가운데 줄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수업 두 번째, data- 속성 사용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사용자 정의 속성 데이터는 자바스크립트 개발 시에 많이 사용이 됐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HTML, CSS 강좌니까 자바스크립트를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CSS에서 사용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SS 선택자 중 속성 선택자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CSS 태그 속성 선택자는 이렇게 쓰는 거죠. 요소를 쓰고 대괄호를 쓴 다음에 태그 속성명 쓴 다음에 equal 하고 큰 따옴표 쓰셔서 값을 써주시면 되고요. 중괄호 내부에 CSS 언어를 작성해주면 됩니다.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HTML 문서랑 이미지는 하단에 첨부한 블로그 주소에 있으니까요. 다운받아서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동물 이미지가 이렇게 9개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귀여운 동물 이미지를 9개를 넣어드렸습니다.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사진을 보시면 조류가 있고 포유류가 있고 어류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조류는 테두리를 빨간색으로, 포유류는 녹색으로, 그 다음에 어류는 파란색으로 한번 줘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금 이미지에 클래스나 이런 게 있지는 않죠? 이때 data 속성을 쓸 수 있는 거죠. 사용자 정의 속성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누르면은 마우스로 쭉 내리시면은 이제 커서가 이렇게 길게 들어가죠? 그럼 한 번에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라는 사용자 정의 속성을 쓸 거예요. 그리고 animal이라고 제가 임의적으로 영문을 blah blah 이렇게 그냥 쓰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animal이라고 쓰고요. animal type까지 쓸 겁니다. 근데 단어와 단어가 조합될 때는 가운데 줄 주기로 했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조류들은 birds라고 해서 이렇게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유류도 다 표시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류는 fish라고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다 작성을 하시면 되실 거고요. 요걸 태그 속성 선택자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img라는 태그를 쓰고 대괄호를 씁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요 data animal type이라는 거를 쓰시고요. equal 쓰시고 역시 값은 큰 따옴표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조류를 선택을 하고요. 중괄호 하셔가지고 border가 5픽셀 solid red다 이런 식으로 써주실게요. Alt Shift 아래 방향키 이렇게 누르셔서 포유류를 선택을 해주실 거고 어류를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green blue로 이렇게 색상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테두리들이 각각에 맞게 다 들어가는 거 확인되실까요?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지금 자바스크립트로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곧 자바스크립트 영상을 통해서도 이 data 정의 속성을 어떻게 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SEO 관련 meta 태그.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